안녕하세요. 당구 정보를 전달드리는 모든당구입니다. 2025 SY베리테옴므 PBA 챔피언십 8강 결과 및 4강 대진표 안내드리겠습니다. 응우엔 선수가 김연우 선수를 상대로 3대2 승리를 거두며 4강에 올라갔습니다. 최성원 선수가 모리 선수를 상대로 3대1 에버 1.793의 기록으로 승리를 거둬 4강에서 응우엔 선수와 8일 15시에 경기합니다. 이승진 선수가 모라레스 선수를 상대로 세트스코어 3대1로 승리하며 4강에 올라갔습니다. 강민구 선수가 김준태 선수를 상대로 세트스코어 3대1로 승리하여 4강에서 이승진 선수를 상대합니다. 경기는 8일 12시에 시작합니다. 이렇게 2025 SY베리테옴므 PBA 챔피언십 8강 결과 및 4강 대진표 안내드렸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좋은 정보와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